이제 이제 마시는 거야.
근데 맥주를 다 마셨어.
하나 더 시켜.
근데 육만 원이야 이게. <laughs> 세 잔을 마셨거든요. 소라 씨가 방금 한 잔 더 시키겠다고 하자, 하자, 하자는데 저는 사실 한 잔에 만 오천 원이기 때문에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어제 일단 음식 메뉴도 일단 가능하긴 해요. 버팔로윙이 있고요. 그다음에 감바스 있는데 감바스 향이 아주 미칩니다. 미쳐요. 음식 메뉴는 일단 테스트 중인 걸로 제가 알고 있고, 떡볶이 국물 짱! <laughs> 맥주 마시러 와서 떡볶이 국물 마시고 있어. 자, 여기에 이게 투올 커플 티셔츠예요. 맨투맨. 여기 팔에 보면은 딱 투올 마크 있습니다. 투올, 투올 마크. 투올은 매번 상품 낼 때마다 덴마크 이제 투올 웹샵에 이제 상품을 이제 올려놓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사실 겨울에 맨투맨을 좀 갖고 싶기도 했었고, 그래가지고 마침 또 커플티로 같이 장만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장만했습니다. 뭐 제가 좀 못 나와도 소라씨만 잘 나오면 되지.
<laughs> 얼굴이, 얼굴이.
<laughs>
이거 없는 사람 같잖아.
어?
없는 사람 같잖아.
아니요, 없지 않다는 걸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아이고, 알.
<laughs> 이마 반들반들거리는 거 보십니까? 아! <laughs> 그러니까 보면은 허밍드룸도 그렇고 얼러전스 기니스도 보면은 그 처음에 그 특유의 그 향이 있어요. 이게 달면서, 근데 핀백에서는 약간 그런 느낌이 없거든요.
인맥에선 그런.
그렇죠. 여기 흑맥주 안 마셔봤죠? 제가 마셨던 흑맥주를 또 주문했어요.
내가 왜 이렇게 못생겨 보이지?
둘 다 안 꾸몄게
둘 다 살이 쪘기 때문이지.
그럴 수 있어.
남자친구 잘못 만나가지고 살쪘네요.
어, 잘못 만났다. 와, 실화 지금.
섀도우리스.
검은 깨랑 말차가 들어갔어요. 임페리얼 스타우트 제외하고 일반 스타우트 제외, 스타우트에서는 얘 이상의 맥주가 없어요. 정말 완벽합니다.
밸런스부터 맛까지 어느 하나 깔 게 없어요.
오!
캔보다 드래프트가 훨씬 맛있게 합니다. <clears throat> 일단 지금까지 제가 마셔본, 에? 일단은? 일단은요, 제가 이 검은 깨가 이 고소한 맛을 되게 더해주기도 하고, 말, 말차는 사실 거의 없어요. 말차는
말차는 여기 써있는데 사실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아요. 살짝.
어,
연남동에 그 참기름 라떼 있는 거 아시죠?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그 맛이 살짝 나요. 안 먹어봤지?
저 안 먹었어. 근데 이 깨가, 이 깨 기름이 진짜 되게 고소한 맛을 내는데 이게 흑맥주랑 진짜 잘 어울려요.
그 맛이 살짝 나.
볶은 그 볶은 깨향, 딱 그 향.
어, 볶게 맛.
음. 이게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많이 합니다.